요즘 여러 가지 경기 상황이 안 좋은 상황에서 기업들이 고군분투하고 있는데 함께 모여서 잠시라도 시름을 잊고 즐거운 하루 보내면서 내일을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됐으면 좋겠어서 오늘 이 코참 골프대회를 하게 되었습니다.
예, 오늘 저희 지상사 선수로 출전했는데요. 지난번보다 한 10타 정도 줄이겠다는 마음으로. 예.
근데 퍼터하는 실력으로 봐서는
아, 한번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튕겨 나가는 거 보니 오늘 좀
삭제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회장님 살짝 살짝 벗어나요, 볼이.
아, 이게 꼭 들어갈 것 같은데.
그니까요.
이게 참 골프, 참 이거 평소에 연습을 해야 되는데, 우리 학교 다닐 때 시험 치기 전에 공부하듯이 여기 와서 하니 되나 이게. 가고야 참 잘 치고 싶은데 마음하고 몸이 같지가 않아.
핸디만 치면 다행일 것 같습니다. <laughs> 나는 공을 열심히 치는데 공이 잘 갔으면 좋겠어요. <laughs>
오늘 대회는 단체전과 개인전으로 나누어서 진행이 되고요. 단체전은 10개 단위업에서 8분의 선수들이 나와서 함께 경쟁을 하게 됩니다. 공정한 경기를 위해서 스코어 카드 기록을 잘 해주시고요. 티 박스는 남성분들은 토너먼트 티가 따로 있습니다. 거기서 출발하여 주시고요. 여성분들은 레이디 티에서 출발을 하게 됩니다. 오늘 니어피는 C코스 8번, 롱기는 D코스 2번입니다. 그리고 동타가 있을 경우에는 로우 핸디 기준이고요. 오늘 샷건 방식으로 CD 코스에서 출발하는 관계로 18번 홀 back-to-back으로 계산하지 않고 차등은 인덱스 코스로 해서 순서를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이 날씨가 계속 유지되었으면 좋겠고요. 비 올 확률은 굉장히 낮습니다. 편안한 마음으로 진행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단체 촬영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코참! 한번 더 했어. 코참! 자, 즐거운 라운딩 되십시오. 제가 있는 쪽이 C코스 출발 카트이고요. 여러분들이 계신 쪽이 D코스 출발 카트입니다. 카트.
김 회장님.
네?
몸의 유연성이 좀 많이 떨어지신 것 같은데, 그 사이에. <laughs>
아, 오늘은 벼르고 왔습니다.
벼르고 왔어.
네. 제가 이거 전지 훈련도 했습니다. 저희 그 롱안성 그 주중에 한번 뭉쳐가지고 C코스 한번 딱 밟았습니다.
그럼 오늘 그럼 제압 되는 건가요, 여기?
아, 뭐, 아니 일단 망신은 안 당하려고.
각오 한 말씀 해주시죠.
각오요?
예.
뭐 즐기고 열심히 해야죠. <laughs> 옛날에 저기서도 본 것 같은데 우리 저기 트윈에서도요.
예.
예, 18홀 베스트 스코어를 한번 쳐보겠습니다.
날씨가 좋아요. 근데 시원했어. 하여튼 우리 네 사람이 즐겁게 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자, 오늘 느낌 어떠세요?
아, 좋습니다.
오늘 각오 한 말씀.
아, 오늘 저 무조건 홀인원 해야 됩니다.
아니, 맨날 그 시작하시는 분들이 이게 뻥까 치시는 분이 많으셔갖고.
일단 뻥을 치고 가는 게 안 맞겠습니까? 상남자로서.
아.
예.
핸디 -1만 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구 형님 거.
각오.
자, 오늘 회장님을 잘 모시겠습니다.
회장님 찡소리는 좀 시원찮은데.
아, 저 힘들어요. <laughs> 먹고 사는 게 좀 힘들어가지고 힘들어요. <laughs> 치겠습니다. 타이틀 2번입니다.
Good shot! 잘 간다! 태워야죠.
아니요.
힘이 그냥. 와.
짤순이 혼나겠네.
오, good shot. 방향은 제일 좋습니다.
잘 치십시오. 고맙습니다.
오, good shot. 넘기기만 하면 된다. 세다.
자, 요쯤.
넘어가면 해저드 아닌가요, 이게? 세면?
넘어가면 해저드래요.
그죠.
아, 이게 길이가 좀 많이 나는 채라서. 바람이 멈췄네. 큰일 났다.
미치겠다.
큰일 나긴 하셨네. <laughs> 근데 뭐 페어웨이네 그래도.
아, 진짜. 부담이. 아, 마치는데 급할 걸. 아, 이제 바람 불에. 아. 바람 생각하고 긴 채를 가져와서 바람이 멈추니까 당황했어요. 아,
방향은 좋은데. Good shot! Good shot!
다행이다.
잘 올라간다. 우.
두 번째 쫄아가지고 <laughs> 겁먹었는데.
아, 어디까지 가? 와, 빠르다. 그리 엄청 빠르다. 와.
파 하신 거예요?
아, 예. 출발이 좋습니다, 아주. <laughs>
표정을 숨기지 않으신데.
아니, 여기서 연습을 해가지고, 그래서 잘 치겠다는 오늘. 아니, 왜냐면 8명의 팀이잖아요. 제가 못 치면은 개망신이니까 제 역할만 충실하려고 오늘 마음 먹고 왔습니다.
화이팅입니다.
예. 나이스!
우와!
아!
오케이.
괜찮아? 감사.
감사한가요?
감사합니다. 보기는 뭐 항상 하는 거기 때문에 <laughs> 감사합니다.
Nice, nice, nice.
완전 빠른데.
오!
소리가 오케이.
Nice!
오! Nice 파!
Nice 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Good shot!
감사합니다.
오, good shot! Shot!
고맙습니다.
어떻게 나오시면 괜찮으세요? 몸과 마음은?
좋죠. 이 재미로 하는 거죠. 잔디. 그렇잖아요.
그래도 오늘 날씨가 구름 끼고 그래서 좋잖아요.
더워도 좋아요.
더
쉽게 나와.
이게 뽕만 잘 맞으면 되는데.
그렇죠. 근데 그것이 너무 신경 쓰면 또 안 되고, 워낙 고수분들이 있는데 뭐.
예.
오, good shot.
빵카. 아, 그쪽으로 안 쳤는데. 아이고, 이쪽으로 갔어야 하는데.
아이고, 못 넘어갔네. 방향 좋고.
아, 밀리네.
아이고.
내려간다.
아이고, 엣지 안 걸리네. 아, 이 거리면 two on도 욕심내셔도 될 것 같은데.
열심히 해봐야죠.
예.
야.
Good shot.
어, 방향 좋다.
좋다. 아이고.
바람이.
그니까.
아니, 잘 갔는데?
아, 좀 뻗었어야 되는데, 공이.
<laughs> 아니, 잘 갔는데 바람이 엄청 세네.
그니까.
와, 잘 갔는데.
아쉬워요.
그러게요. 아쉽습니다. <laughs>
근데 뭐, 꽁 치는 게 원래 뭐 이렇게 아쉽기도 하고 그런 거죠, 뭐.
어쩌겠어요.
그니까요. <laughs>
잘 들어갔어요. 그래도. 바람 계산 잘못해서 그렇지.
오, nice!
한번 캐디 마크가
오, nice!
짧아.
그 잘 붙었습니다.
오, 잘 붙었어요. 아주 멀었구만. <laughs>
아, 긍정적으로 생각하셔야죠. 잘 붙었는데, 뭐, 이 정도면.
엄마나?
아, 거리는.
오.
아이고.
야, 이것도 지나가.
어휴, 씨, 나가버리네, 이거.
오.
오.
오케이.
더 못 잡겠다. 아, 야.
와, 씨.
와.
Nice putt.
감사합니다.
한 세월 도우셨죠?
아, 너무 힘들어요. 다 돈 것 같아.
벌써.
9홀 돈 것 같아요. 힘들어가지고.
13홀째 온 것 같아.
볼이 잘 안 맞는다는 말기도 한 것 같은데요.
이게, 아, 볼은 생각보다 잘 맞아요. 스코어가 안 좋아서 그렇지. <laughs>
아, 볼은 잘 맞고.
드라이브 기가 막히게 맞았는데.
그래. 어떠세요, 소장님은?
재밌습니다.
재밌기만 하세요?
예, 재밌으면 되지요, 뭐. 예, 예. 골프 재미. <laughs> 화이팅!
표정이 좀 제일 굳으셔가지고 말씀드리기가 조금 과해요.
신경 쓰고 있습니다. 홀인원.
아, 홀인원을?
완전히 롱디스예요. 아까 막 짱짱하게 갔어요.
자, 홀인원 화이팅!
파3 홀인원 1억 돈 걸렸는데 각오 한 말씀.
그게 내하고 인연이 있겠어? 그죠?
하긴 뭐 그렇겠죠 뭐.
내가 그 정도 인연이 있으면 이게 있겠어요. 지금 한국 가 있지.
오, good shot. 방향 좋고.
아, 왼쪽, 왼쪽. 괜찮습니다.
아,
짧네?
<laughs> 짧지?
잘 봤어.
아, 이것도 많이 짧다.
짧다.
아, 카메라 때문에 그래.
홀인원.
싸우죠, 싸워.
아, 이것도. 아, 슬라이스가.
아, 이 카메라 탓이야.
아이고.
이게 문제 있어, 진짜. 스톱. 스톱.
앞에 섰다.
이게 문제 있어.
그게 섰어.
아. 이건 오로지 버니와.
좋다.
크다.
오, 오케이.
오케이.
오, 럭키. 럭키.
럭키가 어째 맞췄는데.
오, 제일 잘 붙였어요.
감사합니다.
아이고. 어이구, 아이고, 아이고.
세다. 아이고, 아이고, 계속 굴러. 계속 굴러가.
이거 켜지면 안 돼. 카메라 있다. 오케이, 오케이. 빼라.
백가에. 오케이. 오! 나이스 보기.
감사합니다.
유일한 보기.
감사합니다.
네.
와, 씨.
아, 이게 뜻대로 되는 게 없어, 이게.
더블. 더블, 더블.
아,
저 뒷줄을 찍으시면 될 것 같아요. 뒷줄 훌륭하신 분들이 많거든요.
뒷줄 뛰고. 그렇지.
예, 뒷줄에 훌륭하신 분들이 많아요.
이 팀은 왜 또. <laughs> 재밌게 또 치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예.